안녕하세요. 투자세상 투자일지입니다. Whitebit KASPA 선물 상장했네요. 좋은 소식이네요. 화이트비트도 나름 16위 하는 거래소군요. 유럽에서 인기 많았답니다. 45권, 40위권입니다. 아, 그래요? 몰랐어요. 또 이렇게 나왔고요. 또 이렇게 그래도 뭐 유럽에서 40위권에 있는 거래소에 또 이렇게 선물로 또 상장한 거 보면은 좋은 소식이죠. 네, 유럽, 미국 뭐 그쪽에서도 많이 이제 계속 상장을 할 것 같고요. 아, 네, 좋은 소식입니다. 카스파 스테이블 코인 관련 소문. 카스파 관련 USDT, USDC 스테이블 코인 체인 소문이 무성합니다. 울피가 저번에 얘기한 것 같은데 성과가 있나 봅니다. KRC20로 스테이블 코인 체인으로 사용되면 카스파 체인이 타 체인을 능가하고 수수료를 점유하면 채굴자들의 보상이 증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반면에 트론이나 이더는 죽을 것 같고요. 스테이블 코인 계기로 엄청난 홍보 효과 및 transaction 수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출시되면 당연히 스테이블 전송은 카스파로. 아, 너무 좋네요. 그죠? 스테이블 코인도 이제 점점 나오고 이렇게 생태계 확장이 너무 멋진 것 같습니다. 자, 앞으로 스테이블 코인이 나오면 어떻게 될지 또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요. 이것도 꼭 읽어보십시오. 여기도 대박님이 또 쓰신 건데요. 이와 사토시의 위대한 업적과 의도, 토크노믹스와 반감기 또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요. 이제 비트코인의 장점을 해결하려고 카스파가 나온 거잖아요. 그래서 저도 이제 비트코인도 가지고 있고 카스파도 가지고 있지만 여러분들도 공부를 좀 하셔서 이제 앞으로 미래에 더 좋은 것들이 또 생기면은 그쪽으로 또 이렇게 투자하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차트에 대한 거를 이렇게 또 가져오셨나 봐요. 그래서 뭐 차트는 뭐 사실 이제 그 후행 지표라고 할 수가 있잖아요. 미래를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전에 있는 데이터를 가져와서 이제 미래를 예측하는 건데 그것도 뭐 재미로만 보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주소 현황이라는 또 글이 올라왔네요. 24시간 동안 많이 늘었네요. 네, 주소가 늘어나는 거는 너무 좋죠. 네, 이제 점점 카스파의 전 세계 생태계가 되게 커지는 거라고 보고 있고요. 그리고 뭐 유튜브에서 볼 거는 저도 항상 카스파를 검색을 해서, 그죠? 보고 있습니다.
네, 뭐 카스피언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전 세계적으로는요. 그래서 한번 카스파 검색해서 쭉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그리고 MEXC에 들어가서 비트는 7,750만원, 그죠? 이더리움은 320만원, 카스파는 207원 0.1558을 가리키고 있네요. 네. 점점 생태계는 좀 더 커져 가고 있고요. 또 비트코인 ETF도 들어와 있고, 그죠? 생긴 지는 얼마 안 됐죠. 그리고 이제 앞으로 또 카스파 생태계도 커질 거고, 이제 crypto 쪽으로는 계속 근본적으로 이제 시장상이 좀 커질 것 같아요. 네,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항상 행운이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오늘도 화이팅입니다.